그러니까 위험했어.
와, 37개 최고 기록을 얘기해 주세요. Wow! 스타킹 기네스! 예!
아니 돌면서 마리엘도 마찬가지 마틴도 돌면서 무슨 생각으로 돌았습니까?
I saw the numbers and I was thinking like 30, 30, 30, 30. And then I was at 30 and I was like, the numbers very blurry. I was like, I'm almost there, I'm almost there.
네.
1차 목표는 30개를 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30개를 넘기 시작하면서 숫자가 점점 희미하게 보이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결국에는 성공해내서 너무나 기쁩니다.
사실 이게 뭐 세계의 어떤 대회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 스타킹에서 만들어 놓은 작은 이벤트인데요.
네.
이걸 극복해낸 소감이 어떻습니까?
It's the first time we did it. We did it especially for Starking. So we're very happy to break a record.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았지만 스타킹을 위해서 도전을 했고요. 이 한국에서 스타킹에서 신기록을 세우게 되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이야, 뜨거운 열정으로 달려오는 두 분에게 다시 한번 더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Thank you!
와,
예!
이러면서 말이죠.
네.
호주의 유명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top3 오리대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주인공이 스타킹의 어려운 걸음을 해주셨습니다.
그 대단한 주인공이요, 다름 아닌 대한민국의 피가 흐르는 대한의 아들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의 위상을 세계에 널리 알리게 되고 환상적인 무대 빠져들 준비되셨나요?
네. 예!
김종훈 씨 준비되셨나요?
예.
아, 예.
김종서 씨 물어봤는데, 예, 예.
예. 저 다시 한번 더 하도록 할게요. 김종서 준비되셨나요?
예! 예!
Come on!
그렇다면 아이네.
요! 저 손 봐요. 손이 안 보여요. 저 작은 손으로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와!
야!
이야. 우와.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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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 유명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어른분이 해가지고 저는 막연히 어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어린 소년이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네. 너무 꼬마예요.
우와.
예.
이야.
아니, 그 기타 연주하는 손 보셨죠?
네네.
좀 웬만한 어른 못지않은 그런 실력이었어요.
아니, 안 보이지 않았어요? 막 너무 빨라서?
안 보였어, 안 보였어.
그리고 연주하는 그 표정 자체가 이미 그 성인이에요.
카리스마가.
어떤 그 음악을 완벽하게 마음속으로 이해를 하고 그리고 표현하잖아요. 환상적인 기타 연주로 스타킹 무대를 압도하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본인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레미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아유.
아니 그 기타 연주할 때는 카리스마 장난 아닌데 자기소개하고 이야기할 때는 천상 아이예요.
애기, 애기.
예, 동시에 두 가지를 한꺼번에 얘기하는데 정말 놀랐어요. 반가 감사합니다.
예.
정말 반갑고 감사한 거죠. 반가 감사합니다.
You understand?
예.
You got it?
예.
어디에서 왔어요?
에헤이, 뭐. 에헤이, 뭐 한국말로 그렇게 물어보세요. 영어로 물어보셔야지.
아니 영어 있잖아요. 호주에서 왔어요? 호주.
예.
우리가 평가하기보다 일단 김종서 씨는 표정이 심상치 않던데 일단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처음에 좀 긴장해가지고 약간 리듬이 밀려서 걱정했는데요. 나중에 그 양손 해머니라는 주법 이런 것들은 정확하게 소리가 나기 위해서는 정말 오랫동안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네.
너무나 깜짝 놀랐어요, 진짜.
처음에 긴장을 하셔가지고 음악이 조금 밀렸다는 것을 아셨다는 거예요?
예, 예. 리듬이 살짝, 살짝 꼬였었어요.